섬진강을 지나 영산강 지나서 가자 친구여. 서해 바다 그 푸른 꿈 지나 언제나 그리운 섬 앞에도 앞에도로 가자 가자 언제나 그리운 앞에도로 가자.
네, 안녕하십니까.
창밖엔 밤새도록
KBS 목포 라이브 방송 전남의 마을을 속속들이 파헤쳐보는 속속들이의 김광진 기자입니다.
부르는 소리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하늘이 높고 푸르러지는 계절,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 가을 자연과 사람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곳을 만나볼 텐데요. 오늘은 신안군 압해도 가룡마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신안 압해도 북쪽에 위치한 마을로 농촌의 푸근함과 어촌의 활력이 공존하는 마을인데요. 갯벌이 펼쳐진 서해 바다를 끼고 고이도와 선도 등 인근 섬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룡마을이 세 개의 마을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룡 일, 이, 삼, 이 중에서 가룡 일, 이의 이장인 윤형규 이장님 자리해 주셨고요. 지난 유월이었는데 속속들이 압해도 복룡 삼 구 마을 이장으로 출연하셨던 분이시죠. 정행영 이장님 오늘 아, 해설사로 오늘은 또 다시 또 출연하셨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마을 홍보를 위해서 일정도 어, 바쁘신데 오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각자 이장님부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가룡리의 막내 가룡 이구 이장 윤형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막내이시군요.
네.
아, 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칠십팔 년생 마흔여덟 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반갑습니다. 가장 젊으시단, 젊으신 것 같아요.
네.
최근 출연하신 분 중에서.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해설사님 소-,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전라남도 문화관광 해설사를 하고 있는 정행영입니다. 그리고 압해도 복룡 삼리 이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조금 전에 저희들이 이제 앞에 그 시그널 음악으로 이렇게 틀어드렸어요. 멋진 가곡이 한 곡이 이렇게 나갔는데, 그 해설사님, 이게 어떤 가곡입니까?
네, 이 가곡은 압해도를 소재로 해서 요리 시인 에, 노향림 시인께서 작사를, 작시를 하신 거를 우리나라의 그 가곡 작곡에 아주 대어른이신 그리운 금강산을 작곡하신 최영섭 선생님이 작곡한 곡입니다.
음, 음, 예, 예,
이 곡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KBS 서울중앙방송국에서 이달의 가곡으로 해서 위촉을 해서 특별히 만든 노래입니다.
예, 음, 예, 예,
그래서 한 달 동안 매일 아침 여덟 시에 방송을 해, 했던 것입니다.
음, 음,
우리 앞, 에, 압해도에 에, 터를 묻은 서울에 사는 향우들이 서울에서 향후회나 행사할 때마다 이 노래를 불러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달랬고, 또한 압해정 씨도 행사할 때마다 이 노래를 불러서 즐겨, 어, 부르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음, 음. 이 노향림 시인 이- 이분이라든지 아니면 최영섭 선생님이 무슨 압해도하고 무슨 인연이 있으신가요?
네. 어, 그렇습니다.
뭐?
노향림 시인은 해남 문래면 출신인데요.
예,
목포의 화약골이라고 그렇습니다. 지금은 연산동이라고 그러죠.
예,
거기가 보면 압해도가 바로 넘어 보입니다.
예,
바로 조금 바라 건너면 압해도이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 아, 그 당시에는 연산도 개발이 안 됐을 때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압해도를 바라보면서 그 그리움, 이런 거에 대한 어릴 때 그런 서정적인 거를 압해도라는 연작시로 해서 그분이 백여 수 이상을 썼습니다.
예, 음,
그래서 압해도라는 시집까지 만드셨거든요.
예,
그 중에서 대표곡을 뽑아서 KBS에서 노래를 만들게 했던 것입니다.
예, 음, 어, 이 가곡이 굉장히 어떤 고향에 대한 향수를 이렇게 불러내고 자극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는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쭉 살다가 십여 년 전에 귀농했습니다마는 그때까지도 항상 내가 나이가 들면은 압해도가 살아야지 하면서 이 노래를 자주 부르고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 노래를 신안군이나 우리 압해읍에서 행사할 때 자주 불러서 이렇게 알리고 했으면 좋겠는데 자주 하지를 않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래서 오늘 특별히 KBS에서 이렇게 시그널로 틀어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가을 분위기하고 너무 딱 맞는 그런 가곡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주 훌륭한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걸 KBS에서 한 달 동안 방송을 했다고요?
네. 예, 방송을 했습니다. 어, 특별히 했어요.
어, 라디오 방송에서 이렇게 에프엠에서 무슨 무슨 계기가 있어서 이렇게 이런 곡을 작곡을 하게 됐나요?
라디오 KBS 에프엠 일라디오에서. 예, 예. 어, 그때 일부러 그랬던 것 같습니다. 가곡을 활성화시키고 위해서 그것도 아주 그 러시아워 시간에 아침 여덟 시에 했어요.
예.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바쁜 시간이죠.
아침 여덟 시. 바쁜 시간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출근하면서 전부 이제 방송을 듣지 않습니까? 그때 그걸 틀어주니까 제가 한 달 내내 이 노래를 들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때 서울에 이제 사실 때.
그래서 서울에 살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가면 이제 주로 그 제이한강대교나 이렇게 성산대교를 건너가면은 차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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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거기서 파-, 차 안에서 그 노래를 듣는 겁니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노래를 다 외우게 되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악보가 필요해가지고 그 당시에 지금처럼 이렇게 일반 안 돼서 KBS 마침 근무하시던 분이 우리 딸, 아, 친구 아버지가 있어서 구해달라고 해가지고 이 노래를 가사를, 아, 악보를 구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연습해서 또 노래도 제가 하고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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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예. 어, 멋진 곡입니다. 이 노래를 방송을 했던 곳이 어디다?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
케이비에스였다는 것이죠.
아, 케이비에스입니다.
KBS 라디오, 라디오.
<laughs> KBS에 감사합니다.
어, 대단한 케이비에스입니다. 또 가령마을에는 그 사찰이 절이 한 곳이 있어요. 그 압해도의 유일한 사찰이라고 하는데 신안군 전통사찰 제오십 호 금산사라는 어, 절이 있어요. 이 절 어떤 곳입니까?
예, 금산사가 지금 그 과거에 생긴 데는 오래됐거든요.
예,
그런데 최근에 와가지고 이제 천구백사 년경에 다시 이제 개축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절이 뭐 저기 뭐 송광사라든지 선암사라든지 이런 절처럼 큰 절은 아니지만 압해도 지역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이런 그 불교 문화를 꽃-, 꽃피우고 주민들에게 기여했던 것으로 이렇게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예. 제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사찰이.
예.
음, 이렇게 역, 오래된 역사를 금산사도 저희들이 그 영상으로 좀 담아왔거든요. 함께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눌까요?
아, 예. 예.
압해도 주민들이 많이 찾습니까? 지금도 저 절, 절을 어떻습니까? 해설사님?
지금도 갑니다만은 이제 저거의 그 배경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이후로 천, 어, 천구백 년대 이후로 이제 우리 증도에 보면 문중경 그 전도사 그 기념비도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것처럼 우리 그 신안군 지역에 상당히 기독교 문화가 많이 이렇게 그 전파가 됐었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많이 이렇게 휩쓸리고 저희 그 압해도에도 초기에는 교회가 우리 동네에 하나하고 몇 군데 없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많이 이렇게 폭 전파가 돼 있어서 거기에 대한 영향도 있지 않은가 <laughs> 싶습니다.
음. 네. 예. 예. 음. 예. 이장님도 혹시 저 절에 가보셨습니까?
네, 어릴 때는, 네, 어릴 때는 이제 동네 어르신들도 많이 다니셨고, 또 친구들하고 이게 놀다 보면 이제 저기까지 가서 같이 놀다 오기도 했었, 했었는데, 지금은 예전만큼은 이제 어르신들도 아까 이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기독교 쪽으로 개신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어르신 불교 불자들이 이제 많이 없어진 탓에 옛날 과거처럼 이렇게 많은 이렇게 불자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어릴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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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뭐 특별한 그 재밌는 이야기나 아니면 뭐 에피소드 같은 것은 없었습니까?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절에 놀러 가고 그러게 되면.
음. 저도 이제 어릴 때 이제 친구가 바로 친구 집이 바로 거기 금산사 옆에 있어가지고 이제 친구랑 놀다 보면은 거기를 많이 놀러 갔었습니다.
예, 예.
옛날에는 이제 절밥이라고 그러죠.
음. 예.
절밥도 이제 솔직히 몇 번 가서 얻어먹기도 했고, 그 술래잡기도 거기서 많이 하고, 이게
음,
예.
종교 시설인데도 그때 당시에는 아이들 놀 곳이 없으니까 예, 그런 곳에서 많이 놀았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어, 예. 저 절 사찰 그 주변에 보면 산신각도 있고 탱화도 있어요.
음, 음.
탱화도 있고 어, 그림들과 그림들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혹시 해설사님께서 직접 보셨 가보셨어요?
아, 제가 가봤습니다.
가보면 어떻습니까?
예, 예. 그래도 어, 대형 사찰에 비해서는 예, 좀 여러 가지가 뭐 보물이라든지 이렇게 많은 문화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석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압해도 지역에서는 이 정도로도 있는 것만 좀 다행스럽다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물론 여러 가지가 있죠.
음.
큰 절에 가게 되면은 뭐 국보도 많이 있고 또 역사도 또 잘 이렇게 유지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스님들의 그 수요라든지 지역민들의 그 참여라든지 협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요즘 불교 문화도 많이 이렇게 나름대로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뭐 종교를 이제 서로 구분하지 않은 면에서 보면은 우리 그 금산사도 좀 더 이렇게 지역에 있는 중요한 종교 시설로서 이렇게 많이 앞으로도 더 이렇게 번성하고 잘 퍼져서 하고 또 이렇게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이 나타나면 좋겠다.
음. 음. 예.
예, 이렇게 싶어요. 예를 들면은 읍의 행사라든지 보면 이제 크리스찬들 교회는 이렇게 좀 오는데 스님들 하는 부분들은 좀 많지가 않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의 이제 전통 문화라고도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우리 주민들도 많이 사랑해주고 <laughs> 절에서도 이렇게 많이 용기를 내시고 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섬 여행을 하다가 이렇게 이런 사찰들을 만나기가 섬에서는 쉽지가 않은데 앞에도 이제 유일한 사찰, 사찰이어서 우리가 잘 보존해야 되지 않을까.
네. 예. 예. 예.